가봐, 가봐.
출발!
발, 발 옳지.
옳지!
그렇게.
옳지!
그렇게.
옳지.
이렇게 하면 친구들
아.
와.
어.
어때요? 재밌어? 응? 아. 앉아.
뭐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뻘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엄마, 이게 뭐야?
그거?
응.
이모부랑 이모가 예봄이 선물 주는 거야.
응.
어? 예봄아, 이모부랑 이모가 예봄이 선물 준대. 응?
없었네? 이모부 줬어.
이모부 줬어.
응.
맞아. <laughs> 이모랑 이모부가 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예봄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응? 예봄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거 예봄이 하고 싶어? 하고 싶어? 하려면은 예봄아.
장갑도 끼고, 이거 봐봐, 장갑. 장갑 딱 끼고 팔이랑 다리에 이거 보호대 딱 하고 타는 거야. 알았지? 알겠지? 여기 팔이랑 무릎에 보호대 딱 하고 하는 거야. 약속.
엄마랑 꼭꼭 약속해. 응.
꼭 약속해.
꼭꼭 약속해.
A few moments later.